제가 직장을 벗어나고 싶어서 자수성가한 분들 유튜브로 엄청 많이 찾아봤었어요. 그래서 봤던 분들이 켈리체 같은 분들 당연히 봤고, 신사임당님, 드로우 앤드류님, 자청님, 스터디언의 신현준 박사님, 이분들의 영상들을 엄청 많이 봤었는데 자수성가하신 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바로 독서. 책을 읽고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의 독서는 지금 여러분들을 부자로 만들어주고 있나요? 저는 이 독서가 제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는 생각이 도저히 안 들었었어요. 책을 읽고 나면 그건 있어요. 아, 이 책 진짜 좋았어. 감동, 감동이 있어. 근데 이틀 지나면 감동만 남고 기억 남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궁금했던 거죠. 저 부자들은 도대체 책을 어떻게 읽었길래 책을 읽고 부자가 된 거지? 근데 제가 작년 칠월부터 본격적으로 하루 두 시간씩 책을 읽기 시작하고 이제 일 년 삼 개월 됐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금 돈 버는 백수가 되었어요. 직업이 없지만 돈을 벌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다음 달이면 기존의 월급만큼 벌 수 있을 것 같고, 직장인으로서 평생의 꿈인 것만 같은 월수익 천만 원이 이제 더 이상 꿈 같지는 않은 거예요. 그러면 작년에 시작한 독서가 뭐가 달랐냐? 기존의 독서법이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래서 독서법에 대해서 유튜브를 막 찾아보고 그거에 대한 얘기들을 막 정리를 해봤어요, 나름대로. 그리고 내가 해볼 수 있을 만한 것들을 실천해보기 시작했죠. 그렇게 알게 되고 정리한 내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그 독서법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태까지 독서가 삶에 별로 도움이 안 됐던 분들, 그리고 내가 독서를 하고 뭔가 적용을 해보려고 해도 이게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던 분들, 오늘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들어보시고 실천해보세요. 우리의 독서가 지금까지 왜 효과가 없었냐, 그 얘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우리의 지난날의 독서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의무교육만 초중고 십이 년에 대학까지 하면은 십육 년. 그 교과과정 거치면서 우리의 독서는 어땠나요? 일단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읽은 책이 절대적으로 많지 않나요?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과반수 이상의 분들이 그렇게 읽은 책이 거의 전부일 수도 있... 우리가 기존에 읽던 독서는 이런 거예요. 시험을 보기 위해 책을 봤던 거죠. 그럼 그게 뭘 의미하나요? 시험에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그냥 책에 나오는 내용들을 다 외우려고 하면서 책을 읽게 되죠. 그런데 우리의 뇌는 그걸 다 기억해내지 못하니까 공부 잘하는 애들은 어떤 게 시험에 나올지를 알면서 보니까 시험을 잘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책을 읽을 때 삼백오십 페이지 전후의 책 전체 내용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까요? 못해요. 그러면 공부 잘하는 애처럼 어떤 부분이 우리 삶에 잘 적용될지를 알면 공부를 잘하듯이 삶도 잘 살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핵심 먼저 간단히 말하면 요거예요. 내가 지금 당장 필요에 의해서 책을 읽자. 무슨 말이냐면 지금 내 삶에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책을 펼치는 거예요. 그냥 유명하다니까 베스트셀러를 사다가 책을 읽고 이게 어떻게든 내 삶에 도움 되겠지 이렇게 읽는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해결할 문제가 있어. 그럼 이 책을 가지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해보자는 마음으로 책을 펼친다는 거예요. 그럼 뭐가 달라지냐면 책을 읽는 내내 지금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를 찾으면서 읽게 되죠. 이렇게 읽기 시작하면 우리의 독서는 더 이상 감동에서 머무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고 그 찾은 해결책을 바로 적용해 봄으로써 삶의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시작하고 나아가서 삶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삶이 완전히 바뀐 게 저예요. 평범한 직장인에서 돈 버는 백수로 노마드의 삶을 시작한 저. 개념이 이해가 되셨으면 지금부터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책으로 인생을 바꿨다는 사람들의 독서법을 추리고 추려서 나한테 써먹어본 기적의 독서법. 첫째, 오늘 책을 통해 해결할 이슈를 정하자. 둘째, 책에서 내 문제를 해결할 만한 해결책을 찾으면서 읽어보자. 셋째, 공감 가거나 해결의 힌트가 될 만한 내용들을 찾아서 줄을 치면서 읽자. 넷째, 줄친 데 옆에다가 내가 어떻게 이걸 써먹으면 좋을지를 메모하면서 읽자. 다섯째, 책을 덮기 전에 내가 메모했던 내용들을 모아서 이걸 어떻게 실천할지 실천 계획을 세워라. 마지막 여섯째, 세운 그 계획을 반드시 실천해라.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의 문제는 하나씩 해결되고 더 나은 삶으로 변화되기 시작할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이 방법으로 삶을 바꾼 저의 실사례 중심으로 다시 설명하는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기대해 주세요.